자, 11-7번에 3번. 자, 다음 등식을 만족하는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인지. 자, 3번 볼게요. 자, 3번은 자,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는 사인, 코사인 법칙밖에 없어. 탄젠트 법칙이라는 건 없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사인, 코사인 법칙밖에 없는데 탄젠트가 나와 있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코사인 분의 사인.
그렇지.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을 이용해야겠죠. 그럼 사인 제곱 A 곱하기, 자, 여기는 뭐야? 코사인 B분의 사인 B.
사인 B. 는 사인 B.
네, 그렇지. 사인 제곱 B.
코사인 A 분의
자, 그 다음에 코사인 A 곱하기 사인 A가 되겠죠. 그렇죠?
네.
자, 그 다음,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사인 A랑 사인 B의 값은 어차피 자, 각도니까 0하고 A랑 B는 파이 사이잖아. 그치?
네.
사인 A랑 사인 B는 뭐예요? 0보다 크죠?
네.
0보다 크니까 자, 사인 A, 사인 B, 사인 A, 사인 B 이렇게 하나씩 없어질 수 있네. 맞지? 자, 그 다음에 이걸 여기로 가고 이걸 여기로 갈게. 그럼 뭐가 돼? 사인 A, 코사인 A 는 사인 B, 자, 코사인 B라고 쓸 수 있겠죠. 맞아, 아니야?
네.
그치? 그럼 사인 A는 뭐야? 사인 A는 자, 사인 법칙에서 사인 A분의 A는 2R이니까 사인 A는 뭐랑 똑같니? 2R분의 A랑 똑같죠? 2R분의 A. 여기 그럼 뭐가 돼? 2R분의 A가 된다고 여기는. 됐어? 자, 그럼 여기는요 2R분의 뭐가 되겠니?
B.
B가 되겠죠. 자, 그다음에 코사인 A라는 건 뭐야? 코사인 A라는 거는 코사인 법칙의 변형, 제2법칙의 변형 2BC분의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여기는요 2CA분의 C의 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이게 두 개가 뭐가 다는 거야? 같다는 거야. 2R, 2R 같고요. 자, 2C, 2C 같고요. 자, 그러면 남는 거 A가 여기로 가고 B가 여기로 가면 A제곱, 자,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자, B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겠다고. 자, 그러면 자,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없어지고, 자, 남는 거 정리해보자. 자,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 4제곱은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4제곱 되겠지. 맞아?
네.
다음 넘어갑시다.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은 0이 되겠고, 자, 여기 합차 공식으로 두 개씩 두 개씩 나눠서 더 생각해주면요.
합차공식. C로 묶은 C.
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의 제곱. 자, 그다음 여기는 자, 마이너스 묶어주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0이 되겠죠. 그치? 맞아?
네.
그다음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묶어주면, 자, 묶어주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몇이 돼? 0이 되겠죠 말이야. 맞지? 자, 그러면 합차 공식 이용해서 여기 뭐야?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고, 자, 여기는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겠지. 자, 이게 0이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B는 0이 될 수가 없잖아. 이게 0이거나 이게 0이거나, 그러면 A가 뭐거나 A가 B랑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거나.
자, 그 다음에 또 각 C가 뭐이?
직각. 90도인.
그치, 직각인 직각삼각형이 되거나. 자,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고. 알겠지? 다시 얘기하지만 이런 문제 풀 때 탄젠트의 값은 우리가 탄젠트 공식이라는 게 없잖아. 맞아 아니야? 탄젠트 법칙 이런 게 없잖아. 탄젠트는 뭐라고 고쳐서 생각한다고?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쳐서 생각을 한다고.
코사인
알겠지? 됐어? 자, 그 다음 자, 11-문제 8번. 자, 13, 8, 7인 삼각형 ABC에서 최대각의 크기. 자, 잘 봐. 최대각의 크기가 되려면, 자, 봐봐. 각이 최대가 돼야 돼. 각이 최대가 되려면, 자, 무슨 삼각형이 돼야 되냐면 일단은 자, 둔각삼각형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각이 최대인 되면 대변의 길이가 항상 뭐해?
둔각. 빗변.
클 수밖에 없어. 클 수밖에. 가장 빗변은 직각삼각형으로 생각하는 거니까.
빗변 제일 직각삼각.
자, 가장 뭐 할 수밖에 없다고. 가장 클 수밖에 없다. 대변의 길이가 가장 큰 각이 최대각이 되는 거야. 알았지? 아, 13이고 8이고 여기가 7이잖아. 그치?
어.
우리가 구하는 게 여기 세타의 값을 구해달라는 거잖아. 맞아 아니야? 그렇지. 코사인 법칙 중에서도 뭐? 변형.
음.
제2법칙의 변형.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했어?
끼인가.
2 곱하기 8 곱하기 7 분의 8의 제곱 더하기 7의 제곱 마이너스 13의 제곱 해주면 되겠죠.
더하기 7의 마이너스 13.
그치? 자, 그러면 2, 8에 16 곱하기 7이니까 112가 되고요. 자, 64 더하기 49 마이너스 뭐가 돼?
169.
169가 되겠지. 그럼 112분의 뭐가 되냐? 이게 마이너스 56이 된다고 계산해보면. 그럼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자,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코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건 여기죠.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건 여기죠. 마이너스 2분의 1.
60도.
60도라면 맞죠? 쳐맞죠 나한테.
네.
90도 다음 뭐야?
120도.
그래, 120도가 된다고. 그래서 120도라고요.
네.
코사인 마이너스 2분의 1은 120도라니까.
180도.
자, 그 다음 이렇게 풀면 되겠고.
되지 않아요?
180도 어떻게 돼? 180도 마이너스 1인데. 야, 너 공부 잘하는 애한테 과외 받으면 뭐하냐? 너가 바본데. 어? 자, 10번에 4번. 그 착각하는 게 있어. 내가 서울대 의대생한테 과외를 받아도, 어? 내가 서울대 의대생이 되는 건 아니야. 알았어?
서울대 의대생한테 저격 받으면
뭐 얘기를 하다 말아.
아, 어디였지?
자기 하기 나름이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다음 봅시다. 자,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선생님 동생, 나도 공부 잘했지만 선생님 동생은 더 잘했잖아. 공부 더 잘했는데 선생님 동생이 과외를 했는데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어쨌든 과외를 하는데 과외를 하기 위해서는 집을 들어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근데 집을 안 열어줘. 집 문을 안 열어줘. 그 애가. 분명 그 애는 집에 있거든. 근데 부모님이 이제 여행을 가셨나 봐. 어디 해외여행을 가셨나 봐. <laughs> 해외여행을 가야 되는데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문을 안 열어주는 거야. 동생이 못 들어오게. 그러니까 자기가 없는 척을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응? 그럼 뭐 하냐 그러면. 열어줘야 어쨌든 뭐 가르쳐주다 하지.
그래서 그 이후부터 동생이 과외를 안 해.
진짜.
어? 하는 말이 뭔지 알아? 자기가 공부하는 게 더 쉽대. 남 가르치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내가 공부하겠대. 하는 거 보면 답답하대, 답답하대. 너 답답해?
네?
너 답답해?
아니, 전 딱히 안 답답해요.
자, 알겠지? 열심히 하자고.
그냥 까먹었대. 쌤 어디 대학 나갔지? 한양대. 아, 맞다, 한양대.
자, 4번. 자, a제곱 코사인 A 사인 B는 b의 제곱 사인 A 코사인 B에 대해서 자, A, B, C의 변 사이의 관계. 자, a제곱 코사인 A 사인 B, b의 제곱 사인 A 코사인 B. 자, 이것부터 해보자. 자, a제곱 곱하기. 자, 코사인 A라는 건 뭡니까? 코사인 A라는 거는
2 B C 분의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마이너스 A 제곱.
그렇지. 코사인 A라는 거는 코사인 제곱의 변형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고, 자, 사인 B는요 2R분의 B죠.
네.
됐니? 자, 는 자, B의 제곱 곱하기 자, 사인 A라는 건 뭐가 돼? 2 2 2 BC분의 아, 그치.
2R분의 A. 네? 2R분의 A 아니야?
2R분의 A. 그 다음에 코사인 B니까 2 AC분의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2R, 2R 없어지고, 자, B도 없앨 수 있겠네. BB 없애주고 AA도 없애주고 2C, 2C 없애줬지.
A
그치? 없애줄 수 있는 거 다 없애줬단 말이야. 그럼 남은 거 써보자.
B 가로에
A제곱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B의 제곱. 자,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 되겠죠. 다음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없어지지. 맞지?
뭐.
남는 거 적어봅시다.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 4제곱은 자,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4제곱이 되겠고, 자, 넘어갈게요. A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C의 제곱 마이너스 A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은 0이 되겠지. 맞아.
C의 제곱이고
그럼 여기 C의 제곱 묶어주면 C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고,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A 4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A제곱 더하기 B 플러스 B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0이 되겠죠.
A 제곱 플러스. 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묶어주면 되겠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을 묶어주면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0이 되겠지.
네.
자, 그럼 이거 뭐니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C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은 0.
이등변 삼각형.
자, A 더하기 B는 0이 될 수가 없죠. 길이니까. 그럼 A는 B는 뭐인?
이등변 삼각형.
그렇지, 이등변 삼각형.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그 다음에 그렇지, 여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각 C가 뭐인? 직각삼각형. 자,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 아, 변사의 관계를 말하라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만 얘기해도 되고. 됐니? 이렇게 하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렇게 하고요.